여러분 안녕하세요. 쌩쌩몸맘이에요. 따뜻한 봄 햇살 받으면서 이제 곧 오월이네요. 새싹들도 파릇파릇 올라오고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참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 아, 이제 뭔가 새로운 걸 시작해야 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봄이라 그런지 마음도 좀 들뜨고 몸도 좀 움직이고 싶고 말이에요. 이런 좋은 기운 받아서 우리 혈당 관리도 새롭게 한번 시작해보는 거 어떨까요? 아니면 혹시 작심삼일로 미뤄뒀던 건강 목표가 있다면 오월에는 꼭 성공해보는 거예요. 오늘은 나의 습관이나 혹은 생활 속에서 좀 더 시도해볼 만한 게 없을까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오늘은 좀 더 쉽고 부담 없는 생활 습관 살짝 바꾸기 팁들을 가져왔어요. 당뇨 관리하면 식단 조절 빡세게 하고 운동 시간 꼭 지키고 이렇게 딱 정해진 것들만 생각하기 쉽잖아요. 물론 그것들도 중요하지만 사실 우리 하루하루의 작은 생활 습관들이 모여서 혈당에 진짜 큰 영향을 주거든요. 막 대단한 걸 시작하는 게 아니라 지금 하고 있는 일상 속에서 아주 조금만 변화를 주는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혈당 관리에도 도움 많이 되고 또 스트레스도 덜 받으면서 꾸준히 하기가 좋더라고요. 제가 직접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니까요. 오월 이 좋은 계절에 우리 일상에 건강한 변화를 살짝만 더해주는 거죠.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이건 그냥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참고하셔서 우리 시청자님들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걸로 한번 시도해보세요. 첫 번째는 아침에 눈 뜨자마자 시도해볼 만한 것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커튼을 쫙 열고 햇볕을 좀 쬐어보세요. 이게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맞추는 데 도움을 주고요. 기분 전환도 되고 잠 깨는 데도 좋대요. 규칙적인 생활 리듬이 혈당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오월 아침 햇살 진짜 좋잖아요? 아침 식사 시간을 매일 비슷하게 혹시 조금 늦었다면 아주 살짝만 당겨보세요. 우리 몸은 일정한 리듬을 좋아해요. 식사 시간만 규칙적으로 만들어도 혈당 변동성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두 번째는 식사 또는 식사 준비 중에 시도해 볼 만한 것이에요. 이건 레시피처럼 요리하는 게 아니라 그냥 먹는 방법이나 준비하는 방식을 살짝 바꾸는 거예요. 국이나 찌개 먹을 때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국물에 나트륨이나 당분이 녹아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건더기에 식이섬유나 단백질이 많으니까 건더기 먼저. 밥 먹을 때 쌈채소나 곁들여 먹는 나물 반찬 양을 평소보다 딱 두 배만 늘려보세요. 이게 식이섬유 섭취를 확 늘리는 간단한 방법이에요. 반찬 중에 한 가지를 생채소나 간단한 나물 반찬으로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볶음 반찬 하나 대신 오이 무침이나 양배추 샐러드 같은 거요. 식탁에 식이섬유를 더하는 간단한 변화예요. 과일 주스나 청량음료 대신 물을 식탁에 꼭 올려두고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오월은 슬슬 더워지니까 수분 섭취도 중요하고요. 세 번째는 일상생활 속에서 움직임을 살짝 더하는 것이에요. 막 시간 내서 운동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던 일에 움직임을 끼워 넣는 거예요.
티비 볼 때 소파에만 앉아있지 말고 일어나서 제자리 걷기를 하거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드라마 한 편 볼 때 광고 시간에만 해도 꽤 많은 움직임을 만들 수 있어요. 집에서 전화 통화할 때 앉아서 하지 말고 서성이면서 통화해보세요. 저도 모르게 활동량이 늘어난답니다. 버스나 지하철 탈 때 목적지보다 딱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걸어보세요. 오월 날씨 좋잖아요? 걷기 운동도 되고 기분 전환도 되고요. 집안일 할 때 조금 더 몸을 크게 움직여보세요. 설거지할 때 까치발 들기, 청소할 때 허리 돌리기 같은 거요. 네 번째는 잠자리에 들기 전 시도해 볼 만한 것이에요. 자기 두세 시간 전부터는 음식을 먹지 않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야식은 혈당 관리의 적이라는 거 아시죠? 공복 시간을 충분히 가지는 게 중요해요. 잠자리에 들기 직전까지 스마트폰 보는 대신 책을 읽거나 잔잔한 음악을 들어보세요. 뇌를 쉬게 해서 숙면을 유도하고 이게 다음날 아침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에요. 어때요? 막 대단하고 어려운 운동이나 식단 조절처럼 들리지 않죠? 그냥 우리 시청자님들 하루 루틴 속에서 아주 살짝만 바꿔보는 거예요. 앉아 있었다면 서고, 서 있었다면 살짝 움직이고, 먹던 음식 중에 한 가지만 바꿔보고, 이런 작은 변화들이에요. 이런 작은 생활 습관 변화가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 몸은 아주 작은 변화에도 반응하거든요. 하루에 십 분 더 걷거나 식사 때 채소 조금 더 먹거나 자기 전에 야식 안 먹는 것만으로도 혈당 변동성이 줄어들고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작은 변화들은 꾸준히 하기가 상대적으로 쉬워요. 습관으로 만들기 좋다는 거죠. 제가 처음 당뇨 관리 시작할 때 퇴근 후 집에 오자마자 운동복으로 갈아입기 이런 거 시도했었거든요. 운동복만 입으면 나가서 걷겠지 싶어서요. 근데 막상 옷만 갈아입고 소파에 앉아버릴 때도 많았어요. 하. 그러다 아, 이건 나한테 좀 어렵구나 하고 바꿔본 게 집에서 전화 올 때마다 서서 통화하기였어요. 이건 딱 전화가 오면 바로 할 수 있는 거니까 놓치지 않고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쌓이다 보니까 서 있는 시간이 늘고 나중에는 제자리 걷기까지 연결됐어요. 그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나한테 제일 쉬워 보이는 거 딱 하나나 두 개만 골라서 오월 한 달 한번 시도해보세요. 분명 효과 보실 거예요. 자, 오늘 오월에 시도해볼 만한 작은 생활습관 변화들을 알아봤는데요. 다시 한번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정리해보자면 당뇨 관리는 거창한 변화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 속 작은 습관 변화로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 햇볕 쬐기, 식사 때 채소 양 늘리기, 앉아있다가 자주 일어나기, 자기 전 야식 끊기 같은 아주 작고 실천하기 쉬운 변화들부터 시도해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우리 몸의 혈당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스트레스 없이 꾸준히 관리하는 힘을 길러준답니다. 오월 한 달 나에게 맞는 작은 변화 하나를 골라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분명 건강한 몸을 만드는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우리 시청자님들께 그래, 오월에는 나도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하는 작은 불씨를 지펴드렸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영상 보시고 저는 오늘부터 이걸 시도할 거예요 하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 같이 서로 응원하면서 힘내자고요. 그럼 여러분, 오월에도 우리 쌩쌩한 몸과 마음으로 건강하게 다음에 또 만나요.